지금부터 실습을 좀 진행하겠습니다. 리셋과 체크아웃을 좀 비교하기 위해서 저는 일단은 음, 저장소를 만들고 거기에 의미는 없지만 실습을 하기 위한 commit을 세 개를 만들 거예요. 그리고 그 저장소를 카피해서 두 개의 저장소를 만들고 한쪽에는 리셋, 한쪽에서는 체크아웃을 테스트해 볼 겁니다. 자, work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만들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의미 없는 마이너스 기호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저거를 commit해서 init이라는 버전을 만들었습니다. 저렇게 의미 없는 마이너스를 넣은 이유는 나중에 revert 수업에서 충돌을 발생시킬 때 어, 좀 우리가 덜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지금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빨리 제가 commit을 여러 개 만들어 볼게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 디렉토리 밖으로 나가서 저는 이 디렉토리를 하나 더 카피할 거예요. 자, 똑같은 디렉토리 두 개가 생겼죠? 자, 화면을 두 개를 쪼갰고요. 하나는 디렉토리 일에 들어가고 또 하나는 저장소 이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실습을 진행할 거예요. 자, git 마이너스 마이너스 no pager 라고 하면 로그를 했을 때 페이지 없이 그냥 화면에 출력해 줍니다. oneline 모든 branch. 요거를 오른쪽에서도 이렇게 했어요. 똑같죠, 둘이. 하지만 다른 디렉토리이기 때문에 내리는 명령은 예, 각자 독립적으로 내려지는 명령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git reset을 work 투로 할 때와 checkout을 할 때 어떻게 다른지 checkout부터 해볼까요? Git checkout 그리고 work 투의 버전인 요것을 copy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음, head가 detached 되었다 라고 나오죠. detached는 head가 branch를 가리키지 않고 직접 버전을 가리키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제가 이렇게 출력해 보면 이런 상태가 되죠. 즉, head가 마스터로부터 떨어져 나와서 직접 버전을 가리키고 있고 현재 우리의 저장소는 cat work 점 txt 하면 저 work 점 txt 파일의 내용이 출력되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 work 투라고 하는 버전이 생성된 시점에 snapshot이, snapshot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제가 git reset hard 그리고 work 투의 버전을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 치면 어떻게 되나요? 자, 보시는 것처럼 work 투로 마스터가 work 투를 가리키게 되는데 work 쓰리였던 여기 있는 이 버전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즉, 삭제된 효과가 나게, 나게 되는 거예요. 음. 자, 이 상태에서 요 왼쪽에 있는 이 친구를 git reset hard master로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안 생기겠죠. 자기 자신이니까. 예, 의미 없는 실습이었고요. 자, 오른쪽에서 git checkout master로 하게 되면 현재 우리의 head는 버전을 직접 가리키고 있는데 마스터는 여전히 여기에 잔류해 있기 때문에 우리의 head가 마스터를 가리키기 때문에 마스터가 가리키는 씨 나인이라고 하는 버전으로 예, 우리의 working directory가 어, 적용이 될 겁니다. 엔터. 자, 그리고 이렇게 보면 보시는 것처럼 이제 head가 다시 master branch를 가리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체크아웃을 통해서 다른 버전으로 시간 여행들을 쭉 할 수 있거든요. 그때 그 여행을 끝난 다음에는 반드시 branch로 체크아웃을 하셔야지 난처한 상황이 생기지 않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리셋이라고 하는 것은 신기하게도 삭제라는 의미와 복원이라고 하는 정반대의 의미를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 있는 work 쓰리라고 하는 저 버전이, 버전의 이름이 씨 나인이라는 걸 제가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럼 저기 있는 저걸 카피해서 제가 git reset hard 이렇게 하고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되나요? 신기하게도 work 쓰리라고 하는 지워진 줄 알았던 버전이 극적으로 다시 우리의 timeline에 예, 출현하게 되는 마법을 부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리셋은 잘 쓰면 정말 좋은 도구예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Git은 지우지 않아요, 버전을. 예, 웬만하면 지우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복구할 수 있는 안전한 시스템이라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는 git reflog라고 하는 명령이 있어요. 저 명령을 치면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 Git에서 내렸던 모든 명령과 그에 따른 원인에 해당되는 버전들이 이렇게 쭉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work 쓰리라고 하는 commit을 했을 때 씨 나인으로 시작하는 버전이 만들어졌거든요. 그럼 여러분이, 여러분이 이 reflog라고 하는 걸 참조해서 어, 이미 지워진 버전이라고 하더라도 이 commit 아이디를 통해서 여러분이 저 버전을 복구할 수 있다 라는 것도 지금 당장 필요하진 않더라도 이렇게 눈으로 봐두시면 나중에 난처한 상황이 생겼을 때 복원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기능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리셋과 체크아웃을 통해서 어, 리셋과 체크아웃을 좀 더 잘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